핫! 켰어. 안녕하세요.
에?
<laughs> 대답이 성의가 없는데?
에?
<laughs> 저희가 아르테라는 출판사에서 책을 받았잖아요.
예.
네, 그래서 제가 두 권을 뺏겼죠?
무슨 소리세요? 그거 예? 사목할 때 제가 이겨가지고 인형과 함께 책을 받아온 거 아닙니까?
인형만 주기로 했는데 책도 가져가셨죠?
<laughs> 뭐야? 내가 이겼잖아 어쨌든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이 세 권을 받았어요. 여기 보이는 어피치 책이랑 튜브 책이랑 라이언 책을 받았어요. 책.
어피치 책 제목은 <laughs> 어치, 어피치 마음에도 엉덩이가 필요해거든요.
<laughs>
튜브는 힘낼지 말지는 니, 내가 결정해라고 써있어.
약간 자기 주관이 강한 제목인데요. 내게 제일 따뜻하네.
나를 위한.
라이언 내 곁에 있어줘. 아,
아니지, 마음에도 엉덩이가 필요해가 너, 너무 좋은데요?
<laughs> 엉덩이가 필요해가 어딜 봐서.
너무 귀엽잖아.
<laughs> 뭘 엉덩이가 필요해. 여튼 그래서 오늘은 서로한테 읽어주고 싶은 구절을 다섯 개를 골라서 여기에 쓰고 읽어주는 컨텐츠입니다. 아시겠어요?
에.
네. 잃어버린 것들의 빈자리.
아, 개싫어.
<laughs> 어, 꽁이한테 올리는 거 찾았어요.
네.
오케이. 하나. 생각보다 써줄 만한 말이 좀 있어.
많은데?
음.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이런 글귀가 있다는 걸 책을 찍어서 보여주지 않으면 이런 게 있다는 걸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것 같거든.
아, 이거 정말 나한테 너무 슬픈데. 아, 맞다. 이거 책, 아, 나중에 이거는 끝나고 찍어드릴게요.
네, 페이지까지요. 아, 뭐 근데 다 올릴 필요는 없으니까 한두 개만.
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거는
영상 욕심으로 고르고 계시죠? 지금. 예? <laughs> 맞죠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요. 아, 이거는 진짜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인데 영상에서 못 쓸 것 같아서 못하고 있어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읽어줄게요.
나중에 따로. 예.
내가 참다가 한마디 하면 너는 한마디를 못 참더라라고 써있거든요. 정말.
<laughs> 그걸 왜 나한테 해? 나 안 그러는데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어, 지금 뭐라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오케이. 예?
<laughs> 이 책 파트 사 대제목이 뭔지 알아요?
몰라요.
이번 인생 반품할게요예요.
<laughs> 그 약간 부정적인 책인가요, 그거?
<laughs> 아니, 아니요.
잠깐만요.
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 아,
아.
다 골랐어요.
잠시만요. 자, 끝났습니다.
다 끝났어요?
이 페이지, 삼 페이지짜리도 있으니까 페이지 수 잘 보고 읽어주셔야 합니다.
예, 저도요, 저도요.
네, 누가 먼저 읽어볼까요?
어, 제가 먼저 읽을게요. 제, 저 써주셔서.
여기가 처음이에요. 여기부터 읽으셔야 돼요.
아, 예, 예.
네.
같이 봐요, 읽어.
아, 네네네.
같이 읽을 수 있어.
오케이.
아, 야!
네? 왜요?
아, 크크, 뭐야.
<laughs>
크크도 써있나요, 혹시?
예, 써있어요.
거짓말하지 마요.
<laughs> 제가 썼어요.
여기 작은 미소, 작은 인사, 작은 마음, 이런 작은 것들이 나를 한 뼘 더 자라게 하는, 이걸 왜 나한테 왜 적어주는 건데?
작은 미소. 아니, 꾸몽님이 키가, 꾸몽 키가 백오십팔이시잖아요.
나한테 이쁜 말 하라는 건가?
한 뼘 더 자라라고 써드렸습니다.
네. 요. 야!
<laughs> 의미가 있다니까요, 이게 다.
키 작은 게 좋다며!
<laughs> 아니, 잘하는 게 좋다며.
짜증나.
<laughs> 잘하는 게 좋다길래. 아, 먼저 하나씩 읽는 게 아니고 뭐 다 같이 읽어요?
네.
제 거 먼저 한 번에 다.
아예 하나씩 읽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제 차례.
오케이, 오케이.
자, 무슨 이상한 걸 써놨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
아니에요.
왜 이리 잠을 못 자? 고민 있어? 아니, 목이. <laughs>
<laughs> 예, 딱 너한테 어울리지 않아?
이게 모를 수도 있는데 제가 모기를 끌고 다니는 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. 진짜로.
그러니까 모기가 있으면 그리고 세상 예민해져가지고 애가. <laughs>
제가 모기가 제 주변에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무조건 저만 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딜 가든 모기가 있으면 잠을 못 자요. 자, 이제 다음 거 두 번째.
크게 왜 자꾸 써?
<laughs> 아니, 뭔가 있어야 될 것 같다고.
델리만주의 맛에 막상 실망해도 그 따뜻한 온기에 위로받는 것처럼 의미 없는 나는 없어. 그러니까 나 너무 쉽게 나를 놓아버리지는. 이걸 왜 나한테 써주는 건데?
네?
네?
아니, 이거 솔직히 의미 없어요. 그냥, 그냥 마음에 들어서.
왜?
<laughs> 그냥
야, 나한테 의미가 왜 없냐고. 나 다 의미 있는 거 써줬는데.
제, 제가 델리만주를 좋아해서. 꾸몽님 두 번째. 조금 아낀다고 돈이 모이진 않는데 조금 질렀더니 돈이 사라져 있더라. 이게 맞는 말인데요?
그쪽.
네?
네?
뭐가요? 왜요?
그쪽 돈 사라지잖아요, 맨날 있으면.
네? 아, 저는 제 손에, 제 수중에 돈이 얌전히 있는 걸 절대 보지 못합니다. 제 돈이 있으면 일단 써야 돼요.
아휴, 아휴.
<laughs> 세 번째 제 거.
아, 짜증나. 읽기 싫어요.
아, 빨리 읽으세요.
좋은 사람들을 만나면 나는 마음속 앨범에 저장을 해. 그리고 힘들 때마다 꺼내보지. 이렇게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잊지 않고 기억해두려고. 저건 너, 네가 읽어.
<laughs> 아, 왜?
아, 네가 읽어야지.
나의 앨범엔 꾸몽 너 하나뿐이야. 크, 크.
아, 아, 진짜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설레죠?
아 아니요.
설레지 않음?
아니요.
아, 네.
이거 보세요.
프리랜서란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 몸이 되는 동시에 퇴근할 수 없는 마음이 되는 것. 본인 소개예요, 혹시?
아 이제 너도요.
아, 네.
편집하셔야 되잖아요.
네. 자, 네 번째 합시다. 읽으세요. 이,
나는 외로워지기 위해 불행해지기 위해 이별이 오지 않았어. 너와 함께 행복해지고 싶어. 아! 이제 야.
네?
뒤에 그거 뭔데?
아, 이거 안 쓰면 어쩌, 야, 일, 이, 삼 번 다 썼는데 이거 안 쓰면 이상한 얘가 삐지잖아요.
근데 이거 왜 썼어요?
이거는 무슨 의미냐? 너와 함께 행복해지고 싶다. 딱 모르는 척 하세요, 왜? 예? <laughs> 예, 그럼요.
아 저것 때문에 썼다고?
제가 이 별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.
어우 오글거려.
이걸 말하면 손가락을 피지 못할 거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습니다.
어우 오글거려요.
<laughs> 주말인데 밖에 좀 나가야겠다. 거실로. 본인 얘기죠? 친구 없어서 맨날 안 나가시잖아요.
아 뭔 소리야.
<laughs> 뭐래?
그쪽이잖아요. <laughs> 그쪽이잖아요.
난 친구 있어. 있는데 안 만나는 거야.
거짓말하지 마. 없잖아.
뭐래? <laughs> 솔직히.
친업진이잖아.
어? 찐? 제 거 마지막.
기억하세요. 당신이라는 사람. 이별에 딱 하나 있습니다.
이세요. 네.
아 진짜!
<laughs> 왜요? 꾸몽님 딱 하나밖에 없다니까요?
당연하죠. 제가 하나죠 그럼.
아, 진짜 묻어없어 진짜로.
아 오글거려 진짜로.
아니, 그게 아니고 하나밖에 없다면은 원래 보통이면 어머, 어, 너무 감동이야.
조용히 하고 이거나 읽으세요.
네. 오늘까지의 나로 미루어 짐 잘 해볼 때 <laughs> 내일의 나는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.
짐 짐작, 짐작.
근데 항상 믿고 떠넘기지 않나요? <laughs> 보통 그러죠. 네? 항상 믿고 떠넘기잖아요.
<laughs> 아직도 못 깨달았어요?
예?
아휴.
제일 마음에 드는 거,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뽑을까요?
진짜
제일 공감 가는 걸 뽑아야겠다. 오케이, 이거 하자.
다섯 개 다 별론데요?
아, 와, 이게 너와 함께 행복해지고 싶어랑, 어? 이별에 딱 하나 있습니다.
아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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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걸로 할게요.
네, 네. 이게 뭐예요? 읽, 읽어보세요.
아 씨 또 읽어요?
네, 읽으세요. 제일 마음에 드는 거.
아 나는 외로워지기 위해 불행해지기 위해 이별이 오지 않아서 너와 함께
아, 제대로 읽어.
<laughs> 나는 외로워지기 위해 불행해지기 위해 이별해 오지 않았어. 너와 함께 행복해지고 싶어.
어떤 면이 마음에 들었죠? <laughs> 억지로, 억지로 그런 거 아니죠?
아! 네.
아. <laughs> 자, 이제 제가 뽑은 건 오늘까지 나로 미루어 짐작해볼 때 내일의 나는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.
어 아니 이거 아니에요?
예?
목이 있어?
아니, 목이는 목인데 공감 가는 건 이, 이거네요. 예. 저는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됩니다.
자랑이요?
<laughs> 자, 거기 서보세요.
아 싫어. 여기 쓸래.
아, 아, 썸네일각 이걸로 잡으라 했는데, 아, 진짜로.
<laughs> 나 이거 못생겼어. 아 싫어.
네, 오늘 좀 힐링이 되셨나요?
아니요, 오글거려요.
그래서 제가 쓴 멘트들이 다 별로였어요?
오글거려요.
둘이 행복해지고 싶다 이것도 별로였나봐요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요, 뭐요?
좋아요.
좋죠? 예.
아니, 어 뭐야 얘 코 왜 한 칸 내려와 있니?
너무, 너무 좋아하는데? 자, 이거 읽어주시죠.
아니 본인이 더빙을 잘 지켜보라고 해놓고 지금 나한테 읽으라고 시키는 거야 지금?
아니, 아니, 마플의 모험이잖아.
마플에 보면 본인이 쓴 책이잖아요. 본인이 읽으셔야죠.
아니, 마플의 모험 읽어줘.
내가 아까 읽을 때는 아 뭐했어?
아, 나 그때 이거, 나 영상에서 삼십 초가 모자랄지 몰랐지.
어?
<laughs> 십 분.
내가 아까 이거 열심히 읽을 때 뭐했냐고!
그때, 그때, 아, 몰라, 빨리 해줘.
아 싫어. 편집 중이야.
아, 이거 읽는데 얼마 안 걸려.
아 또 읽어야 되잖아. 재미없어.
아, 안 읽은 척해, 빨리. 뭐야. 오케이.
천재 마플의 모험 일 편. 저자 유성. 전지적 천재 마플 시점. 오늘은 꾸몽이 컨텐츠를 찍자고 해서 기다리는 중이다. 아니 이 자식이 왜 이리 늦는 거지? 허허. 어라, 꾸몽이 왔다. 늦게 온 주제에 표정이 너무 밝은 게 이상하다. 그때 꾸몽이 구석진 곳에서 가 어, 꾸몽이 구석진 곳에 가서 찍어야 하는 컨텐츠라며 나를 데려갔다. 이상한 거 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니 그냥 따라갔다. 근데 뭔가 오늘은 꾸몽이 기분이 유독 좋아 보였다. 꾸몽이 기분이 좋을 때 오히려 더 조심해야 한다는 사실을 오 년 이상 지켜본 나는 잘 알고 있다. 꾸몽이 기분 좋을 때 선을 넘, 아니, 꾸몽이 기분 좋을 때 선을 넘으면 진짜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고 살아남았을 때 꾸몽은 녹화 컨셉 외에는 놀려선 절대 안 되며 절대 복종을 해야 한다는 것을 실감했다. 아닌데. 하지만 오늘은 뭔가 나한테 더 친절하고 유독 기분이 많이 좋아 보였으니
<laughs>
좋아 보이니 따라가서 따라가서 컨텐츠만 잘 찍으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았다. 컨텐츠를 찍어야 하는 곳에 도착했다. 마플 다 왔어. 이제 컨텐츠 시작하자. 역시 기분이 좋아 보...
어? 갑자기 꾸몽이 날카로운 뭔가를 꺼내기 시작했다. 나의 모든 감각이 도망치라고 말하고 있다. 마플, 곧 추석인데 추석에는 과일을 많이 먹잖아. 도, 도망쳐야 해. 하지만 몸이 공포로 인해 말을 듣지 않는다. 이것이 꾸왕색 패기인가? 죽음의 문턱 앞에 섰음에도 손끝 하나 움직이지 않는다. 난 그중에도 사과가 제일 좋던데 마침 사과 근처에 있지 뭐야. 꾸몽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난 다가 도망가지 못했다. 이대로 죽는 것인가.
아, <laughs> 야, 왜 이렇게 잘 읽어? <laughs> 너무 잘 읽는데?
저는 할 만큼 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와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스고르 편집!
네, 예, 에?
그리고 제 운터 있거든요. 한 대 때려주고 가세요.
네.
그거 그 스팀 샐러드 룰이거든요.
안 때려지는데요?
아니 그걸 됐어요. 그걸로 운터가 고개를 휘젓죠. 그게 녹화를 그 편집을 방해했다는 뜻이거든요. 그게.
<laughs>
뭐야?
봐봐 왔잖아. <laughs>
마플이 운터가 반응하면 일단 편집을 일 초라도 방해한 거니까 성공한 거라는데.
편집 안 하고 있었는데?
아, 안 하고 있었다잖아, 바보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 그러면 그러면 실패임. 까비.